샐러드 잘 챙겨 드셨나요? 저도 한 주 동안 샐러드도 잘 챙겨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하며 잘 지냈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매일 나가서 걷고 있어요. 왠지 안 나가면 손해보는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요즘 저는 하루에 두세 번 정도 나가서 걷기 운동을 꼭 합니다. 지난주 어느 날 산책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좋은 재료로 만드는 빵집에서 샌드위치도 하나 사왔고요. 저는 안 먹으려고 하나만 가져왔는데 한 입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치즈랑 빵 한 쪽을 떼어내고 나머지만 먹었습니다. 샌드위치에 들어있는 당근라페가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당근라페를 만들었어요. 먼저 당근을 채 썰어주세요. 당근라페는 당근을 가늘게 채 썰어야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당근라페를 만들 때는 채칼을 이용하는데 오늘은 칼을 이용해서 얇게 채 썰어 봅니다. 채 썬 당근을 볼에 옮겨 담아주세요. 그리고 반 작은술 정도의 소금을 넣고 잘 버무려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소금에 절이면 됩니다. 레몬을 반으로 잘라서 레몬즙을 만들어요. 시판 레몬즙을 사용하셔도 되지만 직접 레몬을 짜서 만들면 맛도 건강도 더 좋겠죠. 십 분 정도 지나면 당근물이 생기는데요. 손으로 꾹 눌러서 당근물을 버리고 올게요. 물기 짜준 당근에 whole grain 머스타드 한 작은술, 올리브오일 두 큰술, 레몬즙 한 큰술 넣어줍니다. 화이트 발사믹이 있다면 한 큰술 넣어주세요. 생략하셔도 되지만 넣으시면 훨씬 훨씬 더 맛있어집니다. 꿀도 한 큰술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후추 약간만 넣어줄게요. 골고루 잘 버무려주면 당근라페 완성입니다. 당근라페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두면 잘 챙겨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샌드위치가 가장 잘 어울리지만 꼭 샌드위치를 만들어 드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식사하실 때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 식사 때 가장 먼저 먹는 반찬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그렇게 먹고 있습니다.
매 끼니 샐러드 챙겨 먹는 거 쉽지 않죠? 그냥 이렇게 많이 만들어 두고 식사하실 때 조금씩 꺼내서 드시면 돼요. 이 당근라페도 지난주에 소개해드린 샐러드처럼 바로 만들어서 먹었을 때보다 다음날 먹었을 때가 더 맛있는 샐러드니까 한 번에 많이 만들어두고 끼니마다 맛있게 잘 챙겨 먹자고요. 양배추에 당근라페 그리고 우렁 강된장 쌈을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의외로 너무 잘 어울리는 조합이에요. 남편도 저도 좋아해서 요즘 자주 먹고 있답니다. 코스트코에서 연어가 할인을 하길래 한 팩 가지고 왔어요. 할인할 때 한 팩 사다가 냉동 보관해두고 먹습니다. 생연어는 좋아하지 않아서 먹지 않고 보통 구워서 먹거나 솥밥을 해서 먹는 편입니다. 정말 쉬운 연어 손질법 보여드려요. 뱃살 부분 먼저 잘라주고요. 꼬리도 잘라줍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사이즈로 잘라주시면 돼요. 진짜 쉽죠? 저는 이렇게 잘라서 가장 좋은 부분은 그날 바로 구워서 먹고 나머지는 냉동 보관해 두었다가 하나씩 꺼내서 구워 먹습니다. 냉동 가능한 보관 용기에 종이 호일을 한 장 깔고 손질한 연어를 올려요. 마지막에 다시 종이 호일을 올리고 뚜껑 닫아서 냉동 보관합니다. 냉동한 연어는 이렇게 먹을 만큼만 꺼내서 해동한 후에 먹으면 됩니다. 연어를 손질한 날 저녁에는 연어를 구워서 간단하게 식사를 해볼게요. 연어와 함께 먹을 야채 준비합니다. 양송이 버섯과 방울 양배추를 준비했어요. 방울 양배추 겉잎은 벗겨내고 깨끗하게 세척하고 왔습니다. 방울 양배추는 반으로 잘라줄게요. 양송이 버섯도 반으로 잘라줍니다.
프라이팬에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양배추 먼저 볶아주세요. 생양배추를 그냥 볶으면 조금 딱딱한 식감이에요. 딱딱한 식감이 싫으시면 데치거나 찜기에 쪄서 살짝만 볶아주시면 좋아요. 귀찮은 저는 그냥 볶아 먹습니다. 소금도 한 꼬집 정도 넣어서 간을 해주세요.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줍니다. 방울 양배추가 어느 정도 잘 익으면 양송이 버섯도 넣어서 같이 볶아주세요. 추가로 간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접시에 볶은 야채를 담아주세요. 그리고 야채 볶은 팬을 한번 닦아내고 같은 팬에 연어를 구워줄게요. 올리브 오일 둘러줍니다. 연어를 올리브 오일 두른 팬에 올려주세요. 소금 간을 합니다. 앞뒤로 잘 구워주세요. 생으로도 먹을 수 있는 횟감용 연어라서 완벽하게 다 익히지는 않아요. 팔, 구십 퍼센트 정도만 익혀서 먹습니다. 마지막으로 취향껏 후추도 넣어주시면 완성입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먹으며 살고 있어요. 매 끼니 야채를 꼭 먹으려고 하고요. 밥은 적게 먹는 편입니다. 아프고 나서 가장 먼저 고친 습관이 여러 번 씹어서 천천히 먹으려고 노력하고 밥의 양을 반으로 줄이는 거였어요. 그 습관이 지금까지 계속 유지되고 있고 요즘은 밥을 하루에 한 끼 정도만 먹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현미나 보리로 된 면을 먹을 때도 있고 밥 없이 샤브샤브를 먹기도 하고 고기를 굽거나 문어를 넣어서 샐러드를 만들어 먹기도 하고 또 이렇게 생선에 야채 구이를 함께 먹기도 합니다. 늘 이야기 드리지만 이게 맞는지는 저도 잘은 몰라요. 하지만 제가 십오 년 이상 지켜오고 있고 아직 잘 생존하고 있는 거 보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음식으로 치유되었다는 건 아니에요. 병원에서 권하는 모든 치료를 십 년 넘게 잘 받았고 운동도 열심히 하며 살고 있어요. 식단도 중요하지만 운동과 마음관리도 중요하다고 하니까 우리 운동, 식단, 마음관리까지 잘 하면서 오래오래 함께 하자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항상 건강하세요. 안녕.